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적인 행보로 이 코인들이 오백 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전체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하고 미국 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행보가 코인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데요. 먼저 일론 머스크는 스스로 생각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기반 밈코인 오푸스에 관련된 글에 놀라움을 표현한 뒤 몇 시간 만에 오푸스는 삼백 퍼센트 폭등하여 천오백 배를 달성했죠. 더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프레이사의 바탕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파이코인은 머스크의 언급 후 단기간에 삼천이백 퍼센트 폭등했으며 특히 고트코인은 Terminal of Truth 홍보로 이십일만 배의 상승을 기록하며 에이아이 코인 열풍을 주도했습니다. 또한 밈코인 파트코인은 저점으로부터 이십만 배 상승하여 에이아이 밈코인의 대표로 올라섰고 바이낸스에 상장된 에이아이 식스틴 지코인은 신고점을 경신하며 천이백 배 상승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버추얼 기반의 에이아이 밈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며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죠. 이처럼 대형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코인게코에서는 최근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 전체 코인 중에 일 위로 평균 이천구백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급등 중인 탈중앙 과학, DeFi 관련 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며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이낸스를 설립하고 코인업계 최고 부자인 창펑 자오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함께 DeFi 관련 행사에 참석한 후 DeFi 관련 밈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며 대표 코인인 리프코인이 천삼백 배라는 엄청난 상승과 유로코인도 단기간에 구백삼십 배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죠. DeFi 관련 밈코인 미라 역시 출시 후 몇 시간 만에 천 배 가까이 폭등했으며 개발자가 시치첸에게 기부한 미라코인의 가치가 이백육십억 원을 돌파하며 수익금은 희귀병 연구에 기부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더해서 바이낸스는 DeFi 플랫폼 코인인 바이오 런치풀을 진행하며 DeFi 관련 코인의 추가 상장 가능성을 제시했죠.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인 수이가 최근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신고점을 기록하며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여기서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DeFi meta가 수이의 상승을 보여주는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아이코인은 삼 일 만에 칠백오십 퍼센트라는 상승률을 기록하며 수이 생태계를 활성화했죠. 또한 수이 기반의 DeFi 관련 코인과 탈중앙 거래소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DeFi 프로젝트인 딥코인은 팔십 퍼센트 급등했고 샌드코인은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시터스 역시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수이 생태계의 성장을 불러왔죠. 이처럼 DeFi하고 탈중앙 거래소 코인이 강세를 보여준 바탕에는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에이브를 매수하며 이백 퍼센트 급등했고 유에스디와 관련 있는 에테나도 매수 소식 이후 신고점을 달성했죠.
또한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전담 직책인 crypto czar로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으며 마침 데이비드 삭스가 탈중앙거래소 코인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활동한 것과 투자기업을 통해 탈중앙거래소의 대표 중 하나인 디와이디엑스에 투자한 것을 통해 데이비드 삭스가 crypto czar로 임명되었다고 알려졌을 때 제로엑스는 사십 퍼센트 급등했고 디와이디엑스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미국 정부의 DeFi 규제가 완화될 기대감으로 수이 기반의 DeFi와 탈중앙 거래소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어 수이가 신고점을 달성할 수 있던 배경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현재 코인 시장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DeSci, DeFi와 탈중앙 거래소 메타가 주도하고 있으니 해당 메타가 포함된 이 일곱 가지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코인 강세장을 이끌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아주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버추얼인데요. 버추얼은 개인이 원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직접 제작하고 해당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대표하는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현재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메타의 대표 플랫폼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버추얼의 위상이 높아질 수 있던 바탕에는 버추얼 기반으로 탄생한 여러 코인의 급등 사례 때문인데요. 먼저 루나코인은 버추얼의 공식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연동되어 출시된 코인으로 출시 후 이천삼백 배 상승했고 에이아이엑스비티코인은 바이낸스 상장 후 팔천삼백 배 급등했죠. 또 게임코인은 바이낸스 알파 목록에 추가된 뒤로 삼만 사천 배 상승했으며 베이더코인은 출시 후 단기간에 이천오백 배 올랐습니다. 이런 강세로 버추얼 코인 역시 빠르게 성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에는 바이낸스가 발표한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보고서에서 버추얼이 언급되며 중요성이 강조되었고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 역시 버추얼을 성과 좋은 코인으로 발표했죠. 뿐만 아니라 대형 투자사인 윈터뮤트와 엠버그룹이 수십억 원어치의 버추얼을 보유한 정황도 포착되었는데요. 그만큼 대형기관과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버추얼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성장을 주도할 핵심 코인으로 성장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쿠키코인입니다. 쿠키코인은 최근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주목받고 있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정보 플랫폼인 쿠키닷펀의 자체 코인이죠. 에이아이 에이전트 테마의 급성장으로 아시아 대형 투자기관인 스파르탄 그룹과 웹쓰리 게임 기업인 애니모카 브랜즈 등 여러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며 상당한 투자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낸스가 선정한 바이낸스 알파 목록에 쿠키코인이 추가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여러 기관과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메타의 장기적인 성장을 전망하고 있는 만큼 쿠키닷펀의 이용률 증가와 함께 쿠키코인 역시 지속적인 성장을 하리라 기대됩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이오 코인입니다. 바이오코인은 최근 급부상한 DeSci 메타의 대표 코인으로 바이낸스가 바이오에 투자한 것은 물론 바이오의 launchpool도 진행하여 화제가 되었는데요. 바이낸스 launchpool은 철저한 검증을 거친 성장성이 높은 코인들만 선정되기 때문에 바이오코인은 잠재력과 신뢰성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 DeFi 메타의 코인들이 바이오와 연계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 생태계에서 버추얼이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은 것처럼 DeFi 생태계의 핵심 플랫폼으로 바이오가 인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버추얼이 에이아이 테마 열풍으로 칠천 퍼센트 상승한 것처럼 바이오코인 역시 DeFi 테마의 열풍을 타고 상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코인인데요. 썬코인은 최근 이백칠십 퍼센트 폭등하며 신고점을 경신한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기반의 DeFi 플랫폼 코인으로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주도하여 만들어졌죠. 최근에는 트럼프가 주도하는 DeFi 프로젝트에 저스틴 선이 사백억 원을 투자하고 고문으로 합류했으며 이로 인해 트론 생태계와 DeFi 플랫폼이 접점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에이브를 매수하며 가격이 이백 퍼센트 급등한 것과 DeFi 메타의 주요 코인인 에테나도 급등하는 등 DeFi 프로젝트의 성장성이 확인되었으므로 저스틴 선이 주도하는 썬코인도 DeFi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니며 성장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썬코인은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썬펌프의 배경이 되어 트론의 밈코인 열풍을 이끌고 있으며 썬펌프의 수익을 썬코인의 buyback과 소각에 활용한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유통량 감소 효과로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저스틴 선이 썬코인에 관한 발표를 한 이후 사백 퍼센트 급등하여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고 저스틴 선은 에이아이 기반 토큰 발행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 밝혔으니 이에 따라 썬코인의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에테나 코인인데요. 에테나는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 에테나랩스의 DeFi 메타 코인입니다. 최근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에테나를 대규모로 매수하면서 주목받고 있죠. 투자하고 협력하게 된 이유는 에테나의 유에스디가 시가총액 팔조 원을 돌파하며 스테이블 코인 삼 대장에 올라섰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출시 당시 높은 예치 수익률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게다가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이번 분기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으로 에테나를 선정했고 판테라 캐피털도 최근 백십이억 원의 에테나를 매수했으며 엠버그룹 또한 육십칠억 원 규모의 에테나를 매집한 정황이 포착되었죠. 이를 바탕으로 에테나가 기관 세력의 주목을 받으면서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시터스 코인인데요. 시터스 코인은 수이 기반 프로토콜 중에서도 예치자산 규모가 최상위권이며 탈중앙 거래소 중에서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최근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과 DeSci, DeFi 코인들이 급등하며 수이 역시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는 만큼 시터스의 성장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바이낸스 상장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도널드 트럼프가 암호화폐 전담하는 crypto czar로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하며 미국 내 덱스메타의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진 상황이죠. 그렇다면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시터스코인 역시 앞으로 강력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일곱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레이디움 코인인데요. 레이디움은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대장으로 최근 주간 수수료 수익이 오백억 원을 돌파하며 이더리움과 유니스왑을 넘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레이디움의 엄청난 수익을 달성한 바탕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열풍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밈코인 열풍으로 하루 만에 십조 원의 거래량을 기록한 적이 있으며 당시 레이디움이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했으니 밈코인 열풍의 중심에 있는 셈이죠. 또한 트럼프가 crypto czar로 지명한 데이비드 삭스가 솔라나의 성장을 지지하고 덱스메타의 대표인 디와이디엑스에도 투자한 만큼 레이디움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덱스메타와 관련된 규제 완화 기대감 속에서 레이디움이 강력한 성장을 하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스물네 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스물네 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스무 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스무 번 거래 중에서 칠 퍼센트랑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십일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백 퍼센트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십일월 육일경에 삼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월 오일날 삼십육만 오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열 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비코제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이월 육일에 다시 삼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